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퀸입니다. 최신 기보에서 모범적인 양화점 포석이 등장하여서 가져와 봤습니다. 특히 4귀에서 모두 각기 다른 정석의 변화가 펼쳐지는데요. 실전에서 자주 일어나는 정석의 수순들이기 때문에 아주 실용적인 수법들이 많습니다. 영상 꼭 감상해 보시고 익혀보시는 것을 추천해요. 그럼 바둑퀸 채널 좋아요, 구독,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 바둑은 최근 여자 바둑 리그 기보입니다. 김치영 선수의 흑번, 중국의 리허 선수의 백번 대국에서 등장한 실전이고요. 흑과 백이 상호 양화점으로 대치한 후에 3-3 침입으로 포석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양화점에서는 이제 막는 방향을 선택하셔야 되는데, 물론 이렇게 막아서 모양을 키우는 쪽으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제 모양 키우는 걸 좋아해서 좌측을 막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요. 정답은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블루스팟은 우측을 막는 건데 보시게 되면 좌상 쪽에 백의 돌이 화점에 놓여 있으면 보통은 이렇게 우측을 막아서 이제 서로 모양을 나누어 갖는 그런 포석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고요. 만약 백이 소목으로 놓여져 있으면 이렇게 반대편을 막아서 소목에 굳힌다든지 하는 이러한 포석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모양을 키우는 작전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서로 나누어가는 작전으로 갈 것이냐, 항상 선택의 기로인데요. 정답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물론 인공지능은 블루스팟으로 우측 막는 걸 추천하고요. 제가 이 바둑을 선정한 이유는 프로들이 인공지능으로 공부를 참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바둑에서는 특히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기 마련이지만 이 바둑을 보면은 와, 정말 그 오차율이 거의 없을 정도로 완벽에 가까운 내용을 구사합니다. 초반 포석에서요. 물론 익숙한 정석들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도 있지만 그만큼 선수들의 그런 내공이 탄탄하다. 그러니까 공부량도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날일자로 걸쳐가니까 날일자로 받아주고, 사실 이러한 형태가 과거에 이제 만약 둔다면, 이러한 형태가 나온다면 변벌림으로 무조건 두었을 거예요. 하지만 인공지능은 변을 벌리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추후에 이 형태를 흑이 당장 들어가는 것은 막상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백이 둔다면은 실리로는 이렇게 붙여서 젖혀가는 자리가 큰 곳인데, 문제는 변에 이렇게 벌림돌이 있어서 백에 붙이고 젖히는 변화가 힘을 받쳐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모양을 잡을 때 이렇게 이제 모양을 보통은 늘어서 잡아야 되는데 한 번 더 밀어가는 자세가 흑이 좋습니다. 원래 돌이 놓여있지 않으면 젖혀서 싸울 수도 있지만 지금은 젖혔을 때 흑이 이렇게 위를 젖히고요. 호구를 쳐야 되는데 단수를 치고 이렇게 늘어만 두더라도 이 모양이 이제 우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삭감모자 우형이기도 하고 흑이 또 늘어서 한 점이 준동하는 뒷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백으로 좋은 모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변벌림의 돌이 놓여 있을 때는요. 그 다음 수가 어려운데 항상 바둑에서는 다음 후속 수단을 보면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네, 지금 변벌림을 프로들이 잘 두지 않는 이유는 추후에 그 후속 수단으로서 붙이고 젖히는 정석의 변화가 너무나 큰 곳이고, 네, 대세점이고 두어야 되는 자리인데 이렇게 진행이 되었을 때 눌리는 자세가 싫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받아줄 수는 없기 때문에 많이 당한 형태죠. 그래서 둔다면은 이런 변벌림의 돌이 놓여있을 때는 차라리 과거처럼 날을 잘 둔다든지 또는 한 칸을 띄어서 모양을 키우는 방향으로 진행할 때가 많습니다. 변벌림을 좋아하시는 분들 참고하세요. 변벌림에는 붙이는 수는 그렇게 유력하지 않습니다. 자, 실전에는 바로 붙이니까 젖혀가고 여기서 또 전투를 지향하시는 구독자분들께서 좋아하시는, 저 또한 좋아하는 단수치고 뚫어가는 변화가 등장했습니다. 이때도 물론 이어서 타협으로 진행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어요. 이것도 하나의 선택이에요. 하지만 네, 여기선 적극적으로 이렇게 막는 수가 지금 충분히 간격이 넓을 때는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늘어서 흑돌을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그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나오는 순간 귀가 잡혀서 곤란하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백도 끊어둔 채로 양단수를 쳐서 늘어서 이제 귀살이를 해두어야 되는데요. 이 형태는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나도 익숙한 정석의 모양으로 알고 계실 겁니다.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양단수 쳐도 요석을 살리면 그 다음에 한 점을 잡고 나서 또 행마가 어렵거든요. 물론 이렇게 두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실전처럼 양단수보다는 그냥 바깥쪽 단수를 쳐서 이어달라라는 주문으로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문제는 지금 있게 되면은 흑도 입구자의 자세가 좋아서 이렇게 두게 되면 난전인데요. 물론 막상 두면 만만치 않습니다만 대부분 이러한 전투가 초반에 벌어졌을 때 흑을 선호하는 기사가 많아요. 이런 식으로 양쪽 변을 벌려서 차지할 수가 있고요. 이런 자리도 이렇게 입구자를 두는 이유도 원래 기존에 밀면은 한 칸을 뛰는 자세가 좋다라는 거예요. 나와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모양이 좋지 않죠? 흑돌이 약해지기 때문에 좋은 형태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곳을 만약에 입구자의 돌이 놓여 있다면 이렇게 한 칸을 띄었을 때 똑같이 끊어서 두게 되면 얼마든지 싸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형태가 나왔을 때 흑돌이 백돌 강한 돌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것보다는 한 칸이라도 떨어져 있는 입구자가 훨씬 더 좋은 형태죠. 자, 물론 백도 바로 이어서 싸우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만 실전에는 유연하게 버리는 작전으로 적당하게 또 변의 벌림을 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장훈 쉬면 바로 잡았어요. 하지만 굉장히 작게 잡았죠. 중복이기 때문에 지금도 잡더라도 크게 잡는 이 눈목자가 정수입니다. 정확하게 블루 스팟 자리예요. 프로들 공부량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그러니까 이어서 두었을 때 잡혀 있어요. 원래는 나올 수가 있어야 되는데 나와서 이렇게 끊게 되면 백돌이 잡혀 있습니다. 똑같은 제압이지만 이렇게 두는 것이 뒷맛은 깔끔해 보이지만 발전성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모양을 키워서 잡는 거예요. 돌을 잡을 때도 돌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것이 인공지능의 특징이거든요. 단지 포석에서만 달라진 것이 아니라 그러한 부분들이 중후반전에서도 행마에서도 차이가 하나하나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돌의 효율성을 보고 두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두니까 이제 보시면 벌써 두 개의 정석이 일단락이 되었어요. 좌쪽 정석과 또 우하쪽 정석이 두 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우상으로 옮겨갑니다. 3-3의 변화. 3-3 침입해서는 어느 곳을 막아야 될까요? 많은 분들께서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을 참 많이 주시는데요. 그런데 있잖아요. 예전에는 무조건 넓은 쪽을 막아서 굳혀라, 지켜라, 키워라 이렇게 배웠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 시대에는 아니더라고요. 반대로 막는 경우가 많습니다. 키우고 싶은 곳에 반대편을 막아서 이렇게 날일자 덮어 씌움을 통해서 두터운 벽을 쌓는 삼삼 정석으로 진행을 해요. 이때도 백이 막으면은 끊어서 한 점을 내주고 이러한 자세를 갖추거든요. 물론 만만치 않습니다만 이렇게 두면 흑이 굉장히 새가 두터워 보이는데, 그런데 인공지능은 막상 뭐 이런 데 들어가고요. 받아주면 또 이런 데 붙이고 타계에 워낙 능수능란하기 때문에 큰 모양을 잘 깹니다. 하지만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인공지능처럼 둘 수가 없죠. 그래서 사람 기준에서는 이러한 수를 이제 후속 수단으로 남겨놓고 알고 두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뭐 인공지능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더라도 그 이후 변화까지 완벽하게 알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실전처럼 바깥쪽을 단수 쳐서 이렇게 변으로 진출하는 자세를 갖추는 것이 좋습니다. 승률적으로 알아보면 전부 비슷해요. 근데 블루 스팟은 이곳이라고 하지만 똑같이 진행이 되었을 때 인공지능은 너무나 잘 깹니다. 뭐 이런 것도 응수타진하고 또 받아주면 뭐 깊어지더라도요, 서두르지도 않죠. 이런 식으로 둘 수 있고, 아까 제가 잠시 말씀드렸던 이 자리도 여기서도 이렇게 받으면 또 여길 붙이고, 아, 어렵습니다. 네, 이러한 타개가, 그러니까 모르면 붙여라. 인공지능 시대의 새로운 격언으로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갖다 붙이는 거. 돌이 붙는 것을 저는 싫어하는 편인데 돌이 붙으면 너무나 변수가 많고 또 수읽기가 강해야 되는 거거든요. 수읽기 강한 사람이 돌이 붙었을 때 잘 둡니다. 여자기사 중에는 대표적으로 최정, 김은지 선수가 있죠. 근데 저는 이제 돌이 붙었을 때 좀 힘이 부족한 편이어서 돌 붙는 걸 피하는 편인데 인공지능은 무조건 갖다 붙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자, 실전에는 두기 쉬운 단수 치고 호구 치는 정석의 변화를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또 한 번 우상귀에서 세 번째 정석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순 너무나 완벽하죠. 그림과 같은 포석의 진행입니다. 자, 이번엔 좌상귀로 옮겨가겠습니다. 걸쳤습니다. 넓은 쪽을 걸쳐가는 방향도 맞습니다. 그러니까 받아주면 또 한 판의 바둑인데 또 협공을 통해서 풀어갑니다. 협공에서도 그냥 3-3을 파면 평범한 진행으로 정석이 진행되는데 뭔가 밋밋하죠. 우상 쪽의 흑의 세력을 좀 뭔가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작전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런데 막상 이렇게 두게 되면 너무 싱겁습니다. 물론 나쁘진 않을 거예요. 네, 거의 호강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백의 주문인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흑도 3-3 침입보다는 이렇게 양걸침, 나를자와 한 칸 양걸침을 통해서 풀어갑니다. 과거에 이렇게 붙여서 많이 두었었죠. 저도 이런 형태 많이 두었었는데 지금은 일단 젖혀가는 자세가 백돌을 가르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자세 자체가 흑이 좀 괜찮아요. 지금 여기서도 보시면 나를자가 아니라 이렇게 힘차게 밀었을 때 흑의 승률이 거의 6대4 정도로 약간 벌어지는 상황인데요. 일단 자세가 좋습니다. 젖혀서 꺾여서 머리를 내밀어 갈 수 있기 때문에 흑이 좋아요. 그래서 공격하고 싶은 곳에 반대편을 붙여라. 이런 격언대로라면 이곳을 두더라도 이곳을 붙이겠죠. 이 한 점이 보시면 그래도 백의 가운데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돌이기 때문에 공격 대상인 거죠. 위를 가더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위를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아래편에 붙이는 수는 저는 처음 보네요. 와, 이렇게 실속 있게 두는군요. 네, 저도 고정관념에 항상 사로잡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인공지능 이제 검토를 하다 보면 그런 것들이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와, 이런 수는 사실 우리 애호가분들께서 두셨다면 실수 아니냐 이렇게 좀 의심해 볼 만한 그런 수일 것 같아요. 저도 몰라서 깜짝 놀랐습니다. 네, 이렇게 아주 실속 있게 실리를 챙기는군요.
네. 자, 위를 붙여가니까 젖혀가고 3-3을 침입해서 네, 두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형태가 이렇게 단수치고 축관계 여부를 보셔야 되는데 백이 안 되죠. 흑돌이 놓여있기 때문에 일견 보기에는 백이 아주 곤란해 보입니다. 이런 곳을 밀더라도 이었을 때 실속이 좋고요. 여기 지금 한 점을 건너가는 수도 남아있어서 여기를 젖히게 되면 이렇게 끊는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돌려가면 백이 곤란하죠. 그래서 이 건너가는 수를 없애기 위해서라도 한 번은 젖혀서 진행을 해야 돼요. 젖혀만 놓더라도 득입니다. 백은요. 똑같이 이렇게 두더라도요. 그런데 여기서 유명한 형태죠. 호구를 쳐서 자체 팻감을 이용해서 이렇게 패를 거는 수법이 있습니다. 인공지능 추천수예요. 지금 이렇게 두라 하는데 흑도 보통은 팻감이 없을 때는 이 패를 이어서 굴복 당할 수밖에 없는 형태입니다. 그러면 백은 가볍게 진행을 하고 또 손을 빼서 네, 지금 보시면 중앙 쪽에 이렇게 한 칸 이렇게 잡으면 버리겠다라는 의도예요. 그래서 모자를 씌워가는데 흑도 이렇게 입구자로 나오죠. 와, 이런 진행 참 멋지네요. 네, 이렇게 두더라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두더라도 나오면 단수 쳐서 네, 돌을 버리는 작전으로 이렇게 늘어서 네, 이렇게 시원하게 버리네요. 어렵습니다. 돌을 버리는 것이 어려운 것 같아요. 프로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저는 우리 애호가분들에게 돌 버리는 것을 잘 할수록 고수가 될 수 있다, 잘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막상 프로들도 어려워요. 네, 그래서 이렇게 돌을 버리는 작전으로 모자 또는 한 칸 씌워서 두어 가네요. 그런데 이제 흑도 팻감을 이렇게 그냥 패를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팻감을 이런 팻감이 하나 있어가지고 절대 선수인데 하나 사용해서 이렇게 패를 또 계속 지속해서 이어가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을 때 아무래도 백이 좀 더 두기가 어렵습니다. 인공지능 기준으로는 이 팻감을 써서 따낼 때 또 이렇게 두게 되면 서로 간에 바꿔치기로 이루어지는데요. 흑이 약간 좀 기분 좋은 5대5 정도예요. 이렇게 빠져나오게 되면 백돌을 가르고 나오면서 양분시켜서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이러한 변화는 하나하나 검토를 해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전 검토해보지 않았을 확률이 높고요. 물론 부분적인 정석으로는 패를 거는 것이 정수예요. 네, 인공지능도 패를 일단 걸라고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워낙 지금 자체 팻감이 하나 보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네, 팻감이 하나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백은 패를 걸지 못했고요. 단수를 치고 한 번 더 단수를 치고 이렇게 씌워서 지금 보시면 모자를 한 번 단수 치고 씌웠는데 사실은 이렇게 단수를 치고 씌우는 수가 인공지능 기준으로 상당한 악수더라고요. 단수 자체가 승률적으로 꽤 많이 떨어지고요. 네, 이렇게 진행이 되었을 때 흑의 승률이 6대4 정도로 약간은 앞서 나가는 국면이 되었습니다. 당장 이렇게 두더라도요. 네, 끊기더라도요. 단수 한 방이 아프고요. 이렇게 한 점을 제압해서 두게 되면 백도를 양분시켜 놓았기 때문에 흑이 괜찮은 상황입니다. 백도 끊진 않겠죠? 네, 젖혀서 이런 식으로 두는군요. 흑이 꽤 많이 괜찮아 보이는데 승률적으로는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생각보다 만만치 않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좌상 쪽의 정석의 변화가 이제 4귀에서 이루어지는 마지막 부분인데 주변 배석도 잘 보아야 되니까요. 상변 쪽 특히 우상 쪽, 좌하 쪽, 양쪽을 다 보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축머리, 우하 쪽 변화까지 세 군데 정석 모두 신경 써서 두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선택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프로들이 실전 기보에서, 실전 시합에서 또 인공지능 공부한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판을 짜 나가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좌하귀부터 이어지는 또 우하귀, 우상귀, 좌상귀, 사귀의 변화들이 상당히 흥미롭고요. 오늘 이 포석만 감상해 보셔도 분명히 여러분들께서 남는 것이 있을 거예요. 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특히 배석에서 보시면 이 부분이 지금 우변의 배석을 크게 의식한 건데 단수치고 호구치는 수법이 그 변의 상대 세력을 견제할 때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 정수일 때가 많아요. 그래서 뭐 집으로는 약간 젖히고 단수당하는 것이 조금 아파서 손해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실전에서 좀 많이 사용할 수 있는 수법이니까요. 꼭 기억하시고요. 네, 오늘 뭐 어느 것 하나도 놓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